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아직도 코로나가 완벽하게 없어진 건 아닌데 그래도 조금 진정 국면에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연휴도 끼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많이 가족끼리 여행도 가고 그러는데 좀 걱정입니다. 이게 완벽하게 없어지고 그래야 좀 나라가 좀 편안해질 텐데 하는 또 우리도 또 수업도 대면 수업을 진행할 수 있을 텐데 그런 면에서 참 답답합니다. 이 8주차는 중간고사입니다. 그래서 중간고사 고사를 보게 되어 있는데 저는 대체로 과제를 여러분들한테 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대체 과제는 동서사택에서 여러분들하고 이전까지 해왔던 동서사택에서 생기와 연년과 천을에 대해서 A4 용지 한 장 분량 정도를 레포트 형식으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채점하는 방법에 관해서는 여러분들의 성의를 보려고 하는 거지, 굳이 여기 대해서 너무나 엄격하게 이거를 잘했다 못했다 이걸 따질 마음은 없습니다. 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어떤 분은 풍수를 전공을 하기 위해서 들은 분도 간혹 계시겠지만, 또 부동산 학과니까 여러분들의 어떤 학점 때문에 또 들으시는 분도 있고, 또 잠시 또 관심이 있어서 들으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엄격하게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은 생기와 연년과 천을은 여러분들하고의 수업을 통해서 제가 충분히 얘기를 했고, 또한 여러분들한테 PDF 파일로 띄워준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참고로 해서 여러분들이 A4 용지, 아니, B4 용지 한 장 분량 정도를 레포트 형식으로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단, 요거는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얘기하고 싶습니다. 제가 내드린 B4 용지, 아니, PDF 파일을 그대로 일부분을 캡처를 해서 그냥 올리는 거는 좀 문제가 되겠죠. 여러분들이 그것을 좀 윤색을 해서, 여러분들이 논문을 쓰실 분들이기 때문에 윤색이 무슨 말인지 아시죠? 다른 사람이 쓴 글을 여러분들이 갖고 와서 여러분들이 그 글을 다시 만들어 대는 겁니다. 전체적인 맥락은 똑같으나 여러분들이 그 말을 토시도 바꾸고 말의 전후도 바꾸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제가 PDF 파일에 생기는 뭐라고 뭐라고 올렸다 하면 여러분들은 생기 이렇게 생기를 뭐예요? 생기는 탐낭이니까 탐낭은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옮기면 되겠지요. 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윤색을 해서 올려주신다 하면 충분히 여러분들의 점수를 제가 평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레포트라는 게 사실 작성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의 이 논문을 쓰는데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저는 혹시 조금 성의를 보내서 여러분들이 그 각주 처리를 해준다고 하면 또 더더욱이 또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성의를 보자고 하는 것이지 여러분들이 뭐 여기에 대해서 무슨 학문적 깊이를 보자고 하는 건 아니라는 점 숙지를 하시고 이번 주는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만남을 짧게 갖도록 하겠습니다. 모쪼록 다음 주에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에 유의하시고 또 학교에서 어떤 연락이 와서 여러분들하고 대면 수업을 할 수 있도록 또 이렇게 저 개인적으로 또 원하기도 합니다. 예. 이번 강의는 이렇게 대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